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미입니다. 여러분, 닦토, 찹토 많이들 하시나요? 저는 닦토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요. 찹토로 수분을 채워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닦토, 찹토 두 가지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닦토입니다. 에센허브 티트리 90 calming 토너입니다. 티트리 잎 추출물 90%가 함유되어 있는 대용량 토너예요. 티트리 잎 추출물은 피지가 많아 피부가 번들거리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성분이죠. 닦토는 세안 후 화장솜에 묻혀 피부결을 따라 닦아주는 토너입니다. 번들거리는 피지, 쌓인 각질을 동시에 케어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닦토해보세요. 게다가 식물성 쌀 파우더가 피지 흡착을 도와주기 때문에 유수분 밸런스에도 좋았어요. 다음은 찹토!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입니다. 불가리안 로즈 장미꽃수가 함유되어 있어요. 제형은 스킨, 로션, 에센스 역할을 동시에 해주는 점도 있는 탱글탱글한 젤리 제형이에요. 찹토는 손바닥에 덜어 찹찹찹 여러 번 레이어드 해주는 토너예요. 크림을 아무리 덕지덕지 발라놔도 건조함이 느껴지셨다면 찹토로 쫀쫀하게 수분 물광을 채워보세요. 여러 번 레이어드해도 끈적이지 않고 촉촉함이 꽉 채워지더라고요. 게다가 EWG 그린 등급 약산성 토너라 민감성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리뷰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올게요. 안녕!